탄핵 이후 국민의힘은 이제 최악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자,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조금 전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퇴 입장을 밝혔습니다. 비상계엄으로 고통을 받은 국민들께 죄송하고 또 탄핵으로 마음이 아픈 지지자들께도 많이 죄송하다, 이런 입장을 표했고요. 이 탄핵에 찬성했던 그 마음 지금도 후회는 안 한다. 또 이런 설명도 했습니다. 다만 이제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폭주, 범죄 행위 정당화되는 건 전혀 아니고 이재명 대표의 재판 타이머는 멈추지 않고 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선출직 최고위원 전원이 이제 탄핵 표결 직후에 사퇴해서 이제 지도부가 붕괴됐기 때문에 예상됐던 일이기도 합니다. 자, 박원석 의원님, 이제 국민의힘 이제 어떻게 될까요?
예.
오후에 이제 의원총회 다시 열린다고 하는데 8년 전 분당까지 가는 건 아니겠죠? 어떻게 보세요?
뭐 지금 분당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럴 만한 이제 세력이 없고, 그리고 이제 8년 전에 그 분당의 반면교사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분당은 막아야 된다. 여기에는 별로 이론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동훈 대표는 뭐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 최고위원들이 사퇴해서 지도체제가 무너졌는데 사퇴 이외에 다른 길은 저는 없었다고 보고, 다만 이제 이후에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이제 어떤 그 체제가 들어서서 어떻게 위기 상황을 수습할 거냐, 이게 과제일 텐데, 당장에 이제 비대위원장을 그럼 누가 하느냐.
예.
뭐 지난 그 주말 사이에 김무성 전 대표 얘기도 나오고 또 권영세 의원 이름도 등장하고 하는데, 일단 비대위원장이 누가 되느냐가 우선 중요할 것 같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지금 국민의힘의 85명의 의원들이 이 상황에서도 완강하게 탄핵을 반대했어요. 이게 국민 전체의 뜻과 너무 괴리돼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잘못했는데 계엄은 그렇다고 이게 탄핵까지 지금 이렇게 결론을 성급히 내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무엇보다 우리 당원들의 뜻은 다르다. 그리고 이제 2016년에 그렇게 했는데 결국에 그 보수 괴멸로 이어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런 논리조차도 국민들이 납득하기가 어려워요. 이 괴리를 어떻게 극복할 거냐. 그런데다가 지금 이 비상계엄 또 뭐 내란 지금죄로 대통령이 수사를 받고 있고 탄핵까지 이르렀는데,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차원에서 공식적인 사과를 밝힌 적이 없습니다. 당대표로서 한동훈 대표가 오늘 사퇴의 자리에서 사과 입장을 표명했는데 국민의힘 의원들 다수는 여전히 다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민 전체 여론과 너무 동떨어져 있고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힘이 자기 스스로를 유폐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가면은 일각에서는 저 컬트 정당이다. 이게 국민들 다수는 저게 위헌적인 불법 계엄이었고 내란 행위고 또 사법 처리도 받을 수 있는데 여전히 그 편에 서서 뭔가 옹호하고 변명하고 하려는 그러면 뭐 이게 이제 우리 헌법적 법률적으로 위헌 정당인지 모르겠지만 정치적으로는 위헌 정당, 내란 동조 정당이 되는 건데 그러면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의 지속 가능성이 있겠나 이런 의문이 듭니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이제 짧은 기간 동안 좀 비대위원장이 이제 들어서면 8번째인가 7번째가 된다고 해요. 김경진 의원님.
네.
그런데 이제 사분오열된 상황이고 지금 그 한동훈 대표하고 입장을 같이 했던 친한계는 또 배신자라고 부르고 또 반대쪽에서는 상대 쪽을 탄핵을 불러온 진범이라고 부르고 이거 어떻게 될까요?
글쎄요, 어떻게 될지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얼마만큼 차분하고 냉정한 마음과 시각으로 스스로를 좀 되돌아보고 우리가 국민들로부터 이런 지탄을 받게 됐는데는 내 책임은 없는지 각 구성원 한 분 한 분이 각각 한번 직접 생각을 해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그냥 단순히 윤석열 대통령님의 우발적인 판단착오, 잘못된 가치관 뭐 이것만으로 탓하기에는 사실은 세상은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집단이 구성이 되고 그 집단이 또 의사결정과 책임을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큰 틀에서 봐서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역사 속의 잘못에 대해서 함께 책임을 져야 되는 존재들이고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고뇌와 성찰이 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국민들 특히 이제 당원들 같은 경우 당원들의 마음, 당원들의 민심, 격앙되어 있는 민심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현명하고 슬기롭게 설득하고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느냐. 그리고 우리 당원들에게 우리는 어쨌든 헌정질서 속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고 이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최소한 이 헌정질서를 지키면서 가지 않으면 대한민국 전체의 미래는 없고 불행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격앙되어 있는 당원들에게 어떻게 잘 설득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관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스스로 이제 몰락을 자초한 측면이 있는데 이제 내란 수괴로 조사까지 받고 이제 직무정지된 상태에 이르기까지 과연 국민의힘의 책임은 없었던 건가? 그동안에 당에서 적절하게 견제하고 그렇게 했던 것들을 좀 찾아볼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이것도 좀 국민들 앞에 사과할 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의 도의적인 정치적인 그 책임은 당연히 저희들이 통감하고 있고요. 지금 대표가 사퇴한 것도 이제 그런 그 연장선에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다만 윤석열 대통령의 독주를 막지 못했다라는 부분은 그 과거에 한동훈 체제 이전에 그 여당 대표들 거기서는 이제 그런 비판을 많이 받았지만 그 이후로는 어쨌건 뭐 충돌, 갈등 이런 이렇게 볼 수 있는 여지도 있지만 어쨌건 대통령을 어떤 부분에서 견제하고 또 시정하기 위해서 노력했었던 그런 부분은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어쨌건 한 대표가 조금 전에 결국 이제 사의를 표명한 것은 전체적으로는 그런 책임을 통감한다라는 그런 그 뜻이 표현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이런 책임들을 걸머지고 가야 되겠죠. 그렇지만 대통령의 그 행동에 대해서 저희가 법적 그 연대 책임, 도의적인 책임은 지지만 법적인 책임이나 내란 공범이나 뭐 내란 뭐 동조자다 이렇게까지 비난하는 것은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그런 비난은 부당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제부터는 이제 미래의 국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은 헌법재판소와 이제 법원이 묻게 될 것이고 이제는 앞으로의 대한민국의 미래를 누구에게 맡길 것이냐. 저는 국민들의 마음이 그 선택으로 이제 이동했다고 생각합니다. 토요일 이후로. 거기에 대해서 저희는 저희가 대한민국의 더 미래를 잘 이끌 수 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5년을 역주행하도록 만들 수는 없다. 그렇게 놓아둘 수는 없다. 그런 점을 국민들에게 말씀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글쎄, 국민의힘이 당연히 내란의 동조당이다 이런 비판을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반발하는 것도 이해는 되는데요. 국민들이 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동의하실까를 생각해 본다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위헌 불법이었다라는 것은 인정하면서 탄핵에는 반대하는 것이 당론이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사실상 비상계엄이 위헌이면 탄핵 사유가 명백한 것인데 탄핵에는 반대하겠다라는 얘기가 국민들 들으시기에는 논리적으로 전혀 맞지가 않고요. 결국에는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규탄하면서도 탄핵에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것은 국민이나 뭐 헌정질서를 최우선순위에 놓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당 내에서 있을 수 있는 어떤 정치적인 유불리라든지 당리 당략이라든지 이런 계산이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탄핵에는 결국에는 반대를 하는 당론을 바꿀 수 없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탄핵에 찬성하는 입장을 표하고 지금 탄핵이 통과가 되니까 결국 책임을 묻고 쫓아내는 그런 꼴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뭐 국민의힘이 뭐 내란에 동조했다까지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비상계엄이 잘못했다라는 걸 인정하면서도 탄핵에 반대했다. 이 비논리에 대해서는 저는 길게 기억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앞으로 뭐 조기 대선 국면이 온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계속 책임을 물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댓글 의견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왜 자기 반성이 없는 거냐 이런 의견 주셨고요. 당원이 뽑은 당 대표를 마음에 안 든다고 엎어버리는 여당 할 말이 없다 이런 의견. 한동훈은 이번 국면에서 좀 까미 안 되는 듯하게 행동했다라는 그 리더십 문제를 제기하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한동훈 하마터면 사살될 뻔했는데 최선을 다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국회에서 이제 김어준 씨가 발언한 건데 이제 사실 여부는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외로운 길을 가지만 그 뒤에는 국민이 있고 눈여겨보고 있다. 이렇게 좀 애잔한 글을 주신 분도 있고요. 한동훈은 한동훈당 만들고 국힘은 그냥 친윤당 만들어라. 좀 화끈하게 갈라서라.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바른정당 학습 효과로 분당은 안 할 것 같다. 이런 의견. 한동훈과 윤석열 원팀을 만들어도 힘들 텐데 오히려 서로 분열하고 싸우다 끝났다. 이 부분도 뼈아픈 지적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내란 동조당, 내란당은 해체하는 게 맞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해체가 정답이다. 이런 굉장히 그 비판적인 견해도 있습니다.